이번에는 유전자 수준의 해석을 위해서 유전자 수준의 변이달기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실습을 위해서 앙상블에서 제공하고 있는 BioMart라는 사이트를 사용할 건데요. 바이오마트는 앙상블이 제공하고 있는 모든 생물학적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앙상블 홈페이지로 가시면 이 화면이 처음으로 보이고 왼쪽 상단의 메뉴에서 바이오마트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고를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앙상블 Gene 99라는 데이터베이스를 보실 수가 있는데 교재에서는 조금 옛날 버전인 78 버전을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78 버전은 제공하고 있지 않고 99 버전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고른 후에 그 다음 dataset에서 human gene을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왼쪽 sidebar에 필터라는 항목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유전자의 목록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필터라는 섹션으로 들어가서 gene을 누르시면 gene이라는 섹션 아래 원하시는 아이디, 유전자들의 아이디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미리 타입을 해온 gene list를 여기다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원하는 gene 아이디를 붙여넣기 한 후에 attribute라는 섹션으로 가시면은 여기서 원하시는 그 feature들 혹은 뭐 structure 아니면 variant wise 한 attribute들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피처에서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gene description을 선택을 하고 뭐 gene 이름이나 아니면 이 gene에 관련되어서 Gene ontology, GO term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Gene ontology, name, definition 이런 식으로 유전자에 관해서 원하는 정보를 선택을 하고 여기 위쪽에 있는 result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우리가 입력했던 gene에 대해서 변환된 정보들이 나옵니다. 아까 선택했었던 gene description, gene 이름, 그다음에 해당하는 gene에 대한 GO term, 그다음에 gene ontology term definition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나오고 또 이 정보들은 원하는 파일의 형태로 이렇게 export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Go 버튼을 누르시면은 원하는 파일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GeneCard라는 사이트에서 비슷하게 gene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글에서 GeneCard를 검색하시거나 아니면은 검색창에 이렇게 genecard.org를 입력을 하시면은 GeneCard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GeneCard는 유전자에 대한 정보를 모두 모아서 정리해서 깔끔하게 사용자에게 제공을 하고 있고 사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여기 오른쪽 상단의 키워드 부분에 원하시는 유전자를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ENSG 0000163818이라는 유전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ENSG 0000163818에 해당하는 LGTFL1이라는 심볼을 가진 유전자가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목록에서 이 유전자를 클릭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LGTFL1 gene에 대해서 이름이 나와 있고 그 밑에는 gene에 대한 설명, 간단한 설명이 여러 가지 소스 파일에서 나왔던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관련된 질병 아니면 관련된 도메인, 또 관련된 약물이나 function, expression 등등으로 원하시는 정보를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클릭으로 찾아볼 수가 있고 또 이제 여기 이렇게 그 출처, 정보와 출처들이 나와 있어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